언론사 합격을 꿈꾸는 모든 이들을 위한 팟캐스트 언시의 법칙. 안녕하세요. 세명대 저널리즘 스쿨 대학원 이 학년 박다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언론사 입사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아낌없이 전해드립니다. 현직 언론인의 천기누설, 합격을 부르는 인터뷰. 이번 편은 경향신문 이재덕 기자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언시의 법칙 삼 탄. 오늘은 경향신문의 이재덕 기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재덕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경향신문 사십구 기 이재덕 기자입니다. 지금은, 어, 경제부에 있고요. 그리고 세종시 파견, 세종시로 가서 이제 기획재정부 공정거래위원회 농림수산식품부를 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잠시 기획팀에 파견 나와서 지금 왜 여성 일자리인가라는 기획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사 삼 년 차이신 거죠?
입사가 이천십일 년 구월에 했죠.
네. 네. 경향신문의 얼굴이시고.
전 그렇게 믿습니다.
이제 이번에 경향신문에서 공채가 났잖아요.
네.
그래서 경향신문이 원하는 인재상, 그러니까 어떤 기자를 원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게 되게 저희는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음, 이게 어려운 질문인데요. 경향신문이 진보적인 신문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같이 들어온 동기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진보적인 입장을 많이 취하긴 하는데 그 진영 논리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좀 많아요. 고민하는 기자, 어떤 현상에 대해서 논리에 빠져들지 않으려 하고 그 진영, 자기 편이라고 어떻게 보면 생각했던 그 논리에 빠져들지 않으려고 계속 회의적인, 하지만 자기 주장은 좀 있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고민하는 기자, 어, 진영 논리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입사 준비할 때 시험 공부를 어떻게 하셨나 그런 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글을 되게 잘 쓰고 싶은데 그 글 쓰는 거에 대한 고민이 늘 있거든요.
음, 저도 뭐 그렇게 글을 잘 쓰는 편은 아니고, 아니고 하면 너무 그런가? <laughs> 글 쓰는 거를 두려워하는 건 아닌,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언론사 시험 준비하면서 글 쓰는 게 굉장히 두려워가지고 글 쓰기도 싫고. 근데 논술은 스터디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논술은 스터디의 효과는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터디를 나중에 혼자 했었고, 언시생은 스트레스를 받는 글쓰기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어 작문도 그냥 맘 안 대로 난 버려버렸거든요.
음.
음.
아.
그냥 작문은 어떻게 보면은 내 글 쓰는 실력을 늘려주는 그냥 끼적거림 정도로 작문을 생각했고, 같이 모여서 스터디를 해서 작문을 하다가 정말 그날 작문이 영 아니면 그냥 찢어서 버려버렸고, 어, 괜찮은 아이디어가 나왔네?
음. 음.
글 자체는 별론데 이 정도 아이디어는 나중에 충분히 써먹을 수 있겠다 싶으면은 그날 하루 종일 그냥 고민하면서 며칠이 걸리더라도 완성해 나갔고, 어, 다시 돌아가면은 논술은 자기가 공부하는 걸 좀 보여주는 글이고, 작문은 내 평소 글 연습을 하는 거라서 논술은 그런데 기껏해야 그 시기, 입사 시기에 나올 수 있는 주제가 네 개나 다섯 개예요.
음. 그쵸.
그렇죠? 한 다섯 번 필기를 시험을 보면은 두세 주제는 항상 걸린다고요.
음.
그 논술을 미리 그렇게 준비를 해놓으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그 어떤 관련 주제, 해당 주제가 있으면은 도서관에서 혼자서 그냥 책하고 계간지 같은 걸 좀 쌓아두고 거기에 대해 책 읽으면서 사, 이 사람이 어떻게 사고를 했는지 사고방식을 좀 배우고 지식을 좀 쌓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이제 이 부분을 완전히 이해하는 수준까지, 어떻게 보면 논술은 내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나서 계속 만들면은 계속 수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글을 쓰면은 무조건 전 배포를 했어요, 친구들한테.
음.
그러니까 스터디를 하지 않은 대신에 내 실력을 잘 모르니까 작문 스터디는 했는데 작문 스터디를 하다 만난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또 신뢰가 가는 친구가 있어요. 글쓰기가 어느, 어, 이 친구 되게 글을 잘 쓰는데 이런 친구가 있는데 그런 사람의 얘기는 정말 경청해서 잘 듣고, 이제 학교 같은 경우는 교수님한테 이제 첨삭을 좀 받을 수 있으니까 말씀드려보고, 동기한테 후배한테 아랑에도 글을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나는 그걸 못 하겠더라고.
음. 음. 음.
음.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까 아랑에 가끔 아, 올릴까 말까 고민도 하는데 내가 부끄럽게 그걸 어떻게 <laughs> 그래서 그냥 혼자서 하고 친구들한테 돌려보고 그냥 그랬고요.
음. 음.
작문 같은 경우는 저 스터디를 강추를 해요.
음.
그러니까 작문은 매일매일 스터디를 하면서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또 주말은 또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쉴 때도 좀 있어야지.
음.
작문 스터디는 안 하고 쉬거나 아니면은 글을 그냥 다듬, 내가 그동안 썼던 글 같은 거 다듬는 데 좀 시간을 할애했고. 그래서 이천, 제가 이천십일 년 구월 입사를 했는데 저도 처음에 글쓰기를 많이 안 했거든요. 다 상식 공부하고 맨날 신문만 보고 그러다 하루 종일 다, 하루를 다 허비해버리고 이랬었는데 이천십일 년 구월 입사인데 이월 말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글쓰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작문을 그때부터 매일매일 쓰기 시작했거든요. 이천십일 년 이월. 그러니까 칠 개월 정도 글만 쓴 거죠. 매일 하다 보니까 묘사하는 부분이나 은유 같은 부분이나 이런 게 좀 자연스럽게 좀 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가 간간히 터져나오고, 스터디를 하게 되면은 글은 그지 같은 글이 좀 많이 나오는, 이런 방송, 방송 멘트 이런 거 좀 아니죠. 근데 글이 좀 아닌 경우가 많은데, 근데 아이디어가 가끔 참신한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럼 그 아이디어를 요리해서 좋은 글을 만들고 그런 경우도 있고.
음.
근데 제가 좀 감수성이 좀 부족해요.
음.
근데 남자들이 좀 대부분 감수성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보면 여자분들은 고민도 많이 하고 깊게 생각도 하고 삶에 대해 생각도 하고 인간관계에 대해 생각도 많이 하는데, 남자는 좀, 나는 일단 그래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살았거든.
음.
근데 또 이거 뭐 연애를 하면 또 감수성이 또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실현당하면 또 감수성이 또 생기고. 그러니까 그 시기가 맞물리면서 <laughs> 글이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웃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보면 무슨 말이냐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연애를 해야 될까요? 라는 기-, 글이 아랑에 가끔씩 올라오는데 그게 좀 질문이 난 좀 바보 같다는 질문이 들어요.
네.
그렇게 따지면은 평생 연애는 어떻게 하고 살 거며 평생 다른 사람은 어떻게 이해를 할 거며. 그러니까 제 학교 교수님 중에 이제 권문혁 교수님이 연애를 하는 거는 한 사람 또 다른 세계를 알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연애를 하면서 그 다른 사람의 세계를 배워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내 자신의 감수성도 서로 생기면 나도 생기고, 나 같은 사람의 경우는 연애를 해서 결국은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시 이상하게 갔는데 다시 작문으로 돌아가면 그냥 작문은 어쩌다 잘 쓴 글이 나오는 거고, 하루 종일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글이 나오면 쓰레기통에 버리시고 좀 잘 나오면은 계속 바꾸고, 스터디원의 실력은 믿지 마세요.
음,
작문 스터디는 스터디원의 실력을 믿고 스터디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냥 매일 쓰기 위해서 스터디를 하는 거고, 그렇죠.
음, 일종의 강제성을 부여하는 거죠.
한 시간 하기 위해서, 한 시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기 위해서.
음, 음,
스터디원하고 글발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스터디원이 뭔 말을 하든지 이 내가 아니다 싶으면 그냥 패스를 하면 돼요. 음. 근데 정말 글 잘 쓰는 친구들이 얘기해 주는 거는 그거는 근데 그게 타당하더라고. 그런 거 잘 경청해서 듣기도 하고.
음. 근데 그 딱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만 쓰셨나요? 아니면은 그냥 시간에 상관없이 한 편을 쓰는데 집중하셨나요?
일단은 그 시간에 쓰려고 노력을 했어요. 물론 하다 보면 좀 약간 오버가 돼.
음,
그래서 시간을 놓고 자 끝났습니다 라고 했지만 야, 오 분만 더 하자라고 해서 오 분 더 쓰고 좀 이런 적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큰 범위 크게 시간을 벗어나지 않도록 해서 첨삭해서 각자 보, 각자 보면서 의견을 교환하고, 그리고 나서 아이디어가 좋은 거는 가져가서 계속 음.
음,
그날은 첨삭을 하고, 그러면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어쩌다 잘 쓴 글이 한두 번씩 나오, 가끔씩 나오는데 하다 보면은 좋은 글이 갑자기 연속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음,
그럼 그런 거는 이제 고이 모셔두고 계속 바꾸면서 이제 심끈자 모시듯이 시험 보기 전까지 그걸 들고 가는 거죠.
음, 음, 음. 일반 신문에 올라온 그 칼럼이라든지 아니면 사설 같은 거?
네.
그런 것도 이게 필사라든지 아니면 좀 스크랩하는 그런 걸 하셨나요?
칼럼은 읽어보죠, 당연히. 좋은 필진들이 다 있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음, 네.
뭐 어떤 신문에 누구가 좋고 누가 좋고 그런 칼럼들은 꼭 봐요.
음,
사설 필사는 안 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데 필사하는 시간이 일단 너무 아깝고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뭐 십 년 할 것도 아닌데 그 정도 하면 뭐 글 실력이 나아지긴 하겠죠.
음,
필사를 하면. 언시 준비생들은 그 짧은 시간에 필사를 할 시간에 내 생각으로 내 언어를 만들 고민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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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경향신문 같은 경우는 되게 상식 시험이 어렵다고 이렇게 악명이 높은데 그 시험을 통과한 비법이 있으시면 <laughs> 그 필기시험 공부 방법이 되게 궁금, 궁금하거든요.
무슨 비법을. <laughs> 실은 그 저도 처음에 저도 언론시를 되게 주, 열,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대학 졸업 때부터 본격적으로 했으니까 거의 삼 년을 언시에만 매달렸는데 끝에 그 칠 개월은 정말 글쓰기에만 집중을 했고 이 년 구 개월인가?
음,
하여튼 앞에 이 년 이 정도는 상식과 신문을 봤어요. 그런데 그래서 떨어지더라고. 왜냐면은 상식을 하느라고 취업을 하잖아요. 내가만, 내가 신문 보다가 어 이것도 중요한 상식이 또 중요한 지식이 또 나왔네. 그럼 또 이제 받아쳐가지고 또 만들고 그러면은 외워야 될 상식이 거의 두 개가만 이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 이렇다고요.
음,
두 면 인쇄를 해도 이십 페이지 이렇게 된다고요. 나는 그래서 한 달은 모았는데 한 달 모은 게 줄이고 줄였는데 십 페이지인 거예요.
음,
두 달째 되니까 이십 페이지 되네? 세 달째 삼십 페이지인데 시험 보는데 오십 페이지를 가지고 가는, 이거는 시험 볼 때 상식만 보다가 시험 준비를 다 놓치는 거잖아요. 그다음부터 과감히 포기를 했죠.
음,
그래서 실은 저도 경향신문 들어올 때 상식은 많이 틀렸어요.
음,
상식이 난 중요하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그래서 왜냐면 많이 틀린 사람도 합격을 했기 때문에.
아,
그 많이 틀렸다는 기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다 틀렸다는 건 아닌 거고 남들이 하는 정도?
음, 음,
남들이 웬만큼 신문을 읽었으면 이 정도의 이슈는 알겠다라는 그런 질문들이 있잖아요.
음. 그냥 뭐 큰 이슈 같은 거.
그 정도는 음, 그냥 평균치?
음, 음.
평균 정도 하는 거?
아, 지금 저희가 녹음하고 있는데 약간 지금 잡음이 들리고 있거든요. <laughs> 옆에서 <laughs> 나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이곳이 어디죠?
야, 이거 빼!
아, 네, 아니, 이게 지금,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들리, 소리가 들리니까
<laughs> 아우, 이거. 아, 그래?
아, 들려?
들었다는, 어, 들었다는 거 그래갖고 이거 말을
아,
아, 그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경향신문 노조 사무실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야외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어서 지금 이 실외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죠?
윤, 아, 실외기인가요?
실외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죠.
실외기가 뭐야?
아, 실외기?
<laughs> 실외기.
아, 실, 실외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죠.
네. 아, 실외기는 실외기고요, 실외기고. 예. 지금 실외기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녹음 중간중간에 잡음이 들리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신문사 건물이 많이 옛날 거라서 작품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럼 최종 면접일 앞두시고 어떻게 좀 따로 뭐 면접 준비를 한다든지 그런 건 있으셨는지.
근데 면접 준비도 예상되는 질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주로 예상, 주로 질문들이 자소서 위주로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슈가 되는, 저도 면접 때 어떤 질문을 했는지 주로 자소서 위주로 질문을 받았는데, 농촌 전문 기자가 되고 싶다라는 자소서 썼더니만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되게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거 위주로 많이 질문을 하셨고, 그리고 이슈 위주로도 질문, 이슈도 몇, 몇 개 질문이 있었는데, 그 오십 기, 그러니까 제 한 기수 후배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안철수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 당시 가장 논쟁이 되는 그런 것들을 물어봤던 것 같아요. 주로 자소서 위주의 질문이 많습니다.
음.
그럼 경향신문 전형 과정에서 가장 위기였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전혀 없었는데?
<laughs> 아, 탄탄.
<laughs> 뭐 필기 끝나자마자 바로, 아니 필기 끝나자마자 바로 면접인데 뭐 위기가 있겠어.
음.
그러니까 저도 면접은 많이 몇 군데를 많이는 아닌데 몇 군데를 보긴 했는데요.
음.
이제 면접까지 올랐는데 떨어졌, 떨어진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저는 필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글이라고. 실무를 보고 나서 떨어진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그냥 나는 글을 못 썼던 거구나 라고 그냥 생각을 했고, 참 떨어질 때마다 시험 못 볼 때마다 항상 슬럼프가 오잖아요.
음,
근데 나는 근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날은 작문은 하고요.
음,
평일이면.
어,
아,
어, 평일이면 작문은 꼭 하고,
음,
신문은 안 봐도 작문을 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영화를 보거나
음,
음,
하루 종일 영화를 보다 그냥 자버리고 산에를 가거나.
<laughs> 음,
제가 지리산에 갔다가 경향신문 시험을 보고 합격을 했죠.
어,
하여튼 그렇고
아,
합격의 기운이 넘치는 곳이네.
떨어졌다면은 글을 못 썼던 거라고 그냥 생각을 했어요.
음,
아,
실무에서 떨어졌어도 글을 못 썼다고 생각을 했고, 면접에 떨어져도 아 내가 면접을 잘 봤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네,
근데 떨어졌다면은 아 내가 글이 정말 최고의 글은 안 나왔었구나.
음,
설, 설마 최고의 글이 나왔는데 정말 글쓰기 일 등을 하고 이 등을 했는데 글쓰기 뭐 삼 등, 사 등을 했는데 떨어뜨리겠어요?
음, 음, 그쵸.
아까운 인재인데 설마 설사 면접을 못 봤다 하더라도 아까운 인재를 그렇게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그래서 슬럼프가 와도 어쩌다 좋은 걸 하나 만들어내면 그걸로 이제 또 기분 좋아져서 극복을 하고
음,
음,
그랬, 그랬죠.
예. 언시생 시절에 그 하루 일과랑 공부 시간, 그리고 그런 비법 이런 걸 좀 상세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뭐 비법이라고 할 건 없고 아까 전에 얘기를 많이 다 했잖아요.
예.
그거의 반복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작문 스터디 한 시간 했고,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동안 또 신문 보고, 그리고 정리하고 나면 이제 삼십 분도 가 있고, 그리고 아침이면 다 끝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작문 스터디 할 때 또 아이디어 좋은 거 있으면 또 기분 좋아서 또 도서관에 가겠죠? 그래서 하루 종일 작문을 또 고치거나, 그러면 이제 하루 끝.
음,
어,
아니면 한 시간 시간 보고 삼십 분 복습하고 정리 좀 해놓고 삼십 분 정도 정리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도서관 가서 논술 준비 관련 주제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책을 그냥 잔뜩 빌려서 이제 내가 어떻게 쓸지 어떤 주장을 찾아야 될지 감이 좀 잡힐 때까지 그냥 죽치고 앉아서 계속 그것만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좀 감이 잡히면은 글도 좀 쓰고, 근데 그건 어쩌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 글 쓰면은 그걸로 이제 계속 반복하면서 완성하고, 그리고 뭐 수업 있을 때 수업 듣고, 학교 수업 있을 때 수업 듣고 끝.
음, 음,
작문은 매일, 그 다음 신문과 상식은 최대한 짧게,
음, 음,
음.
길어봤자 한 시간 반, 그리고 도서관 가서 작문을 쓰거나 작문이나 논술을 준비하기 위한 서적들을 읽고 내 거를 만들고.
음. 그 신문을 한 시간 정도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경향신문을 포함해서 주요 뭐 오 대 일간지 육 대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그 신문을 다 이렇게, 네.
그걸 다 못 보죠. 저는 그날 읽고 싶은 신문을 봤는데 주로 경향신문 아니면은 그 H신문을 많이 봤어요.
아,
한국일보. 아, 한겨레.
가고 싶은 데가 거기이다 보니까, 그리고 다양하게 읽어야 되긴 하는데 시간이 솔직히 없잖아요.
네, 어떤, 네.
주로 내가 좋아하는 칼럼니스트들은 경향이나 한겨레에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 위주로 읽다 보면은 읽었는데 한 시간이 가버렸네?
음, 음,
어, 안 읽어서 후딱딱 읽고 그냥 나와버리고. 물론 다양한 논조의 신문들을 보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잘못하다가는 내 생각에만 매몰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과연 신문을 봐서 얼마나 상대 진영의 논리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얼마나 그게 늘어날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신문보다도 도서관에서 이렇게 계간지 같은 걸 좀 보면서 다른 진영의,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다른 생각에, 다른 주장을 좀 들어보고 거기에 대한 재반박거리를 좀 찾고, 신문보다도 저는 오히려 계간지나 잡지, 뭐 주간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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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주간지 같은 거는 매일 나오는 게 또 아니기 때문에 보는 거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잖아요.
음, 그쵸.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책도 많이 봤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책을, 그러니까 어떤 이슈에 대해서 어떤 책이 있다, 이런 걸 어떻게 찾으셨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냥 도서관에 가서 죽치고 앉아 있었어요.
음, 음,
보면은 이렇게 사회, 뭐 이렇게 과학, 뭐 이렇게 다 나눠져 있잖아요.
분류가 돼 있죠. 네.
그러면은 대충 그 제시어를 쳐보고 컴퓨터에서 쳐본 다음에 아, 이게 어느 책장에 있다는 거 가서 그냥 쭉 돌아다니면서 어, 어, 내가 지금 생각할 고민거리가 있는데 이 고민거리를 해결해 줄 만한 책을 쭉 보다가 몇 권씩 들고 그냥 도서관에 앉아서 다 못 읽죠, 그 시간에.
음, 그쵸.
괜찮아 보이는 챕터만 읽는 거예요.
음,
어, 머릿말부터 일단 읽어보고 어, 이거는 좀 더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러면 좀 더 살펴보고 그러면서 그냥 통독, 발췌독 그런 거 하면서 준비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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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실패담을 좀 얘기를 하자면 그렇게 계간지나 다른 서적을 보다 보면은요, 자기 생각이 없고 어, 이 아이디어 굉장히 좋은데?
네. 음,
이 주장이 굉장히 좋은데? 참신한데? 그래서 여기에 빠져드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은 나중에 글을 그렇게 쓰게 되거든요.
음,
자기가 이해, 제대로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 언어로 쓰지 못하고 그 내가 계간지에서 봤던, 논문에서 봤던, 책에서 봤던 그 사람의 논거와 주장을 그대로 끌어다가 심지어 예까지 사례와 인용과 이런 걸 다 똑같이 끌어다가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렇게 쓰면은 주변에서는 아, 정말 잘 썼다라고 얘기를 듣거든요. 근데 이거는 꼭 떨어져요.
음,
실은 제가 그래서 에이치사에 그런 글을 썼다가 바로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거는 언론사 선배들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사람이 뭐 책을 읽으면 더 읽었지.
음,
계간지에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고 그런 논문이 있다는 걸 왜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자기 언어로 풀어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자기 논리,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논리 구조를 찾는 거지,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보강하기 위해서 그런 책들을 읽는 거지, 그러니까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너무, 너무 빠지다 보면은, 너무 새로운 거 찾고 너무 남의 얘기 개간지만 믿다 보면은 그 쓴 다른 사람의 박사의 글이 내 글로 둔갑해갖고 시험에 나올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시험에 제출할 수 있거든요.
음,
그거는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럼 입사 시 본인의 스펙을 좀 공개해 주세요.
스펙은
너무 민감한 질문인가요?
경향신문 스펙이 서류에서 걸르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높다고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높은 편입니다. 네. 학점은 낮아, 학점은 그냥 평균이에요. 삼 점 사.
아,
음,
토익은 팔백구십이었나?
음,
그 한국어는 이 마이너스 등급이 나왔었어요.
음,
아,
그 언시생들 하는 말이 맞는 경우도 있는 게 삼 등급 정도도 있어요.
음,
어, 동기들 보면은. 근데 삼 등급, 음, 그런, 그런 친구들도 있고, 삼 등급 친구도 있고, 이 정도고요. 인턴 같은 경우는 시사인에서 인턴을 했었고요.
음,
네.
오마이뉴스에서 인턴을 했었고, 공모전은 그냥 교내 글쓰기 공모전? 뭐 이런 거에서 그냥 상 탔던 건데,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나중에 기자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인턴을 잘 못하잖아요. 왜냐면 대학 이후에 이미 시간 다 지나버린.
네. 음,
그런데 인턴 경력이 없어도 기죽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동기 중에 인턴 안 해본 사람이 반이 넘어요. 우리 동기 중에.
음,
그리고 저도 인턴을 했던 이유가 물론 경력에 그 한 줄, 이력서 한 줄 쓸 수도 있는 거긴 한데 실은 내가 기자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엄청 많았거든요.
음,
내 성격상 난 기자를 못할 것 같아 라는 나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걱정을 해서 알아보고 싶어서 내가 할 수 있을지 알아보고 싶어서 한 거예요. 오마이뉴스 인턴을 처음 했는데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음,
그런데도 고민이 들더라고. 난 말주변도 별로 없고 사람 사귀는 것도 좀 굉장히 낯을 가리고 이런데 할 수 있을까?
음,
하여튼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본 게 시사인 인턴이거든요. 그런데 해봐도 모르겠어.
음,
확신했던 건 아, 내가 취재하는 게 재밌긴 하구나 라는 정도?
음,
그래서 인턴을 했던 거 같은 경우는 없어, 안 했어도 상심하지 마시고. 경향신문에 인턴이 없잖아요.
네,
근데 해당 어떤 언론사들은 인턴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근데 그런 데는 이제 인턴을 하면은 아무래도 서류에서 많이 뽑아주는 경우도 많죠.
음. 방금 근데 토익하고 한국어 점수를 공개해 주셨는데 미리 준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글을 준비하신 건가요? 아니면?
아, <laughs> 스펙을 공개를 잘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스펙이라고 하면은 토익하고 한국어잖아요.
네.
제가 삼 년을 했으니까 엄청 했거든요.
음, 네.
하다 보니까 점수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는 미리 준비를 했던 거고, 어떤 사람들 보면은 토익이 안 나와서 토익이 될 때까지 토익에만 올인하잖아요.
음, 음, 네, 네.
아니면 한국어에만 올인을 하잖아요. 그거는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면 자칫 장수생의 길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음,
나처럼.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토익을 하려고 계속 공부를 했었고, 토익이 된 다음에 한국어를 했고, 운이 좋게도 토익이 된 다음에 한국어를 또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공부를, 언시생 공부를 한다고 한답시고 한 게 상식을 그렇게 오십 페이지 만들어놓으면서 외우고 다니고 하루 종일 신문 보고, 이게 다였어요. 토익 공부하고 한국어 공부하고 신문 보고 상식 준비한 게 다. 이렇게 되면 이력서는 일 차 서류는 합격을 하겠죠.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글이라고 보고, 면접도 글빨이라고 보고, 그 글 썼던 실력이 면접까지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럼 정작 중요한 일 차를 통과한 다음에 필기 통과가 안 되는 경험을 전 무지 많이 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장수성이 돼버린 거예요. 토익이 만약에 안 되신 점수가 아직 좀 많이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 토익은 열두 시간 공부해도 이게 능률이 안 놀아, 안 놀라요.
음, 네.
제가 토익을 아침 아홉 시에 도서관에 가서 문단이 열한 시까지 토익을 공부했는데 안 늘더라고. 몇 달을 해도 안 늘더라고요.
음, 음,
그게 장수생의 길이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토익은 최소한 하는, 토익, 그러니까 만약에 토익 점수가 안 는다면 작문만큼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작문은 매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토익을 하고, 그리고 뭐 신문은 뭐 한 시간 보고, 이 정도로.
음, 음,
그러니까 배분을 정말 신문을 안 보더라도 작문은 꼭 할 수 있었으면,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토익에 올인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음, 음,
작문도 같이 하면서 두 개는 그렇게 부담되지 않을 것 같은데, 토익이 이제 점수가 되더라도 나중에 저처럼 글 때문에 장수생의 길로 접어든 일은 없을 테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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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경향신문에 관해서 궁금한 것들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경향신문에 대해서 저희가 <laughs> 생각하고 있는 좀 편견? 그런 게 있는 게 경향신문의 재정 상태가 되게 많이 어렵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월급도 굉장히 작고, 적게 받고 굉장히 힘들 것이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들 하고 있는데 실제로 어떤지 듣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뭐 차수로 삼 년이지만 실제로 입사한 거는 이제 뭐 한 이 년도 아직 안 됐거든요. 제가 뭐 얼마나 많이 일단 알겠습니까? 말하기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일단 있고요. 잘 알지 못한다는 그런 문제도 좀 있고, 그 재정 상태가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느 정도가 일단 어렵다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음,
난 잘 다니고 있는데.
음,
이게 보통 경향이 재정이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천팔 년, 구 년 생각해서 그때가 이제 임금이 정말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삭감이 됐었는데 그 당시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음, 음,
지난해, 지지난해 정도부터 월급은 정상화가 됐어요.
음,
흑자를 계속 내고 있다고 얘기도 하고 상여금도 계속, 상여도 계속 못 받고 있었는데 아직 지금도 상여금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물론 상여가 완전히 정상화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회복된 수준이고, 그 소위 어, 재정 상태가 어렵다고 하는 몇몇 언론들이 있잖아요.
네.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음, 서로들 우리가 적어도 저 신문보단 낫지, 저기보단 낫지 라고 하는데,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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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도토리 키재기지, 경향만, 아, 경향은 재정이 너무 어려워, 생활을 못할 정도야 라고 하는 거는 좀 이거는 아닌 것 같고, 물론 근데 일부 다른 회사 동기들하고 좀 저를 비교해 보면은 기운이 좀 빠질 때도 좀 있어요.
음. 아,
일은 같이 하는데.
네.
그리고 저는 미혼이니까 돈 들이러 가는 일은 별로 없잖아요.
네.
근데 결혼하고 자식 있는 선배들은 좀 많이 힘들어하긴 해요.
음,
어, 그런 부분에서 더 뭐 노조에서 더 노력을 하겠죠. 그런 선배들을 보면은 기고하고 라디오 방송 많이
음,
음.
하시고 그러면서 부수입이 또 많이 버시더라고.
음,
책도 내고 뭐 이러면서 돈을 좀 버시, 돈을 또 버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 계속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 공부도 하게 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만약 선배들이 전부 다 이제 다 포기하고 다 나가버리거나, 아 도저히 이 신문사 못 다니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면은 후배들이 나도 봐서 부안해동을 할 텐데, 롤모델인 선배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착실하게 회사 다니면서 적은 임금이지만 나름대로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후배들 챙기고 가족들 잘 챙기고 그런 선배들 보, 보다 보면은 뭐 경영에 뭐 임금 돈 조금 준다고 하던데 하지만 어, 선배들 보니까 나도 잘 살, 나도 저렇게 살면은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라는 생각이 가끔씩 들어요. 가끔씩.
그러면 다른 신문사에 갈 기회가 생겨도 경향신문에 남으실 건가요?
아니요. 저는 절대 아니, 아니 뭐 사람이 어떻게 절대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어. 근데 일단 지금 생각은 아닙니다. 우리처럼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를 갖고 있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언론사가. 그리고 저희는 일단 사원주주 회사다 보니까 또 그게 가능한 구조라고 생각이 들고, 뭐 정말 전에 보니까 대나무숲 고로케 뭐 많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경향신문 파트를 찾아보면은 정말 길거든요.
네.
음.
우리는 그걸 다 얘기해. 정말 이거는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은 정보 같은 것도 그냥 막 다 써쓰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다른 신문은 굉장히 짧거나 뭐 다른 보수 매체 같은 보수 매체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내용들 시시콜콜한 얘기는 별로 안 쓰고 뭐 이러는데 우리 얘기는 우리는 다 일단 다 쓰고 그냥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
음,
조직이 이렇게 회사처럼 꽉 막힌 그런 조직은 아니에요.
음,
음.
그런 회사가 또 많지가 않거든.
음,
지위가 높은 사람한테도 솔직히 치받을 수 있는 이런, 그리고 아래 목소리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물론 다 백 퍼센트 전달되는 건 아니라고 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잘 전달되고, 그냥 정의하자면 역동적인 조직 같아요, 회사가.
음,
음. 그리고 정치적으로 좀 치우쳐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뭐 노력을 하는 거에 제가 방점을 찍을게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저희 신문만큼 매력적인 언론사는 없다고 자신 있게 아직까지 얘기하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제가 웃은 게 <laughs> 질문이 경향신문에 남으실 것 같다는데 답변이 아니요 하고 <laughs> 남으실 거란
남으실 건가요? 했는데
아, 진짜?
얘기하시거든요.
이거 그냥 알아서 편집해.
거기만 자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남으실 건, 아니, 빼야지. 이거 빼야지. 아, 남으실 거면 빼, 이거.
그러니까 아니요로, 아니요로 형이 아니요, 예로, 예로 해야죠.
내가 잘못 봤어, 잘못 들었지. 음, 남으실 건가요?
얘만 넣어서.
네, 남을 겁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이 정도이고요. 좀 더 경향신문에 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지원을 많이 해주시고요. 피디 지원하시는 분 하지 마시고. <laughs> 신문기자 하시고 싶은 분들, 경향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왜 지금 여성 일자리인가 그거 많이 좀 봐주시고, 비판도 좀 많이 해주시고, 에스엔에스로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실무평가나 면접을 보기 전에요, 좀 팁이 될 수, 팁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제 경향신문 노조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지면 피디에프로도 뭐가 있는데, 이제 그 보면은 뭐 지면 평가라든지 경향신문의 분위기, 그리고 사내엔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이 간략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험 보시기 전에 실무 면접이나 실무평가나 면접을 보시기 전에 한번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시면 그 공부하시, 시험 치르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히 주소가 어떻게 되죠?
아, 주소가요. 그 네이버에서 그냥 경향신문 노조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국 언론노동조합 경향신문 지부 이렇게 치셔도 되고, 그 주소, 사이트 주소는 유니온 점 케이에이치에이엔 점 케이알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언시의법칙 세 번째 시간, 오늘은 경향신문의 이재덕 기자님을 모시고 경향신문 노조 사무실에서 진행했습니다. 이재덕 기자님 말씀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은 단비뉴스의 임정원, 또 제 옆에는 단비뉴스 최정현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